예, 이제, 이제 표현대리에 대한 문제를 보겠습니다. 예, 표현대리요. 표현대리도 잘 출제되는 영역이죠. 그래서 한번 일 번 볼까요? 임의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옳은 것입니다. 동그라미 딱 치고 시작합시다. 아, 일 번 봅시다. 원인된 법률관계가 종료하기 전에는 본인은 수권행위를 철회하여 대리권을 소멸시킬 수 없다. 틀렸죠? 우리 그 대리권 소멸 사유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음, 한번 짚고 넘어가 봅시다. 소멸 사유. 그 공통사유가 있고, 예, 공통사유가 있죠? 공통사유가 있고, 임의대리의, 임의대리에만 있는 사유, 임의대리의 특유의 사유 이렇게 나누죠. 그래서 공통사유 한번 생각해 볼까요? 본인은 사망, 본인의 사망, 대리인의 사망, 파산, 그 다음에 성년 후견의 개시, 이 세 개죠. 근데 임의대리에만 있는 특유한 소멸 사유가 있습니다. 이게 두 개인데요. 이건 또 두 개. 뭐죠? 원인된 법률관계 종료. 원인된 법률관계는 뭐 위임 같은 거죠. 위임. 그 다음에 수권행위. 임의대리만 있잖아요. 수권행위는. 수권행위의 철회. 이렇게 나누죠. 아시겠죠? 그래서 수권행위를 철회해서 대리권을 소멸할 수 있죠. 임의대리이기 때문에 지금 묻는 것이. 두, 두 번째 볼까요? 이 번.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의 경우에 기본 대리권이 표현대리 행위와 동종 내지 유사할 필요는 없다. 이건 맞는 내용입니다. 지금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가 일단 볼까요? 백이십육 조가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갑과 을과 병이 있는데 이 백이십육 조를 설명을 잠시만 할게요. 이 을이 기본 대리권이 있어요. 기본 대리권. 근데 이 병과 월권 행위를 하는 거죠. 근데 병이 이 월권 행위를 하는 거에 대해서 기본 대리권, 그러니까 대리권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정당한 이유를 선의 무과실로 생각을 하는데요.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본인에 대해서 효력이 있다. 이게 백이십육 조입니다. 근데 이 기본 대리권을 좁게 보나요? 넓게 보나요? 이걸 넓게 봅니다. 넓게. 넓게. 음? 넓게 봐요. 넓게. 그래서 이 기본 대리권이 법정 대리여도 되고 임의 대리여도 되고, 그죠? 또 공법상 대리권도 되고, 심지어 뭐 사자 아니면 표현대리를 통해서, 이때 표현대리는 이제 백이십구 조의 표현대리, 백이십오 조의 표현대리, 그러니까 수권 행위가 수권행위 표시가 있는 표현대리나 백이십구 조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도 그 대리를 기본 대리권으로 해서 백이십육 조의 행위를 적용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이 번 하잖아요. 기본 대리권이 동종 내지 기본 대리권과 표현대리, 월권행위는 동종 내지 유사할 필요도 없어요. 그죠? 기본 대리권이 예를 들어서 뭐 매매인데 이 표현대리, 이 월권행위가 예를 들어서 뭐 자금 대여행위 이런 경우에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유사할 필요는 없다. 맞는 얘기죠? 그래서 옳은 것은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시작했으니까 이 번 되겠습니다. 틀렸고요. 일 번은. 삼 번 볼까요? 복대리인은 대리인이 자기의 명의로 선임한 대리인의 대리. 이게 틀렸죠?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대리인이 여럿인 경우에 대리인은 원칙적으로 공, 공동으로 대리한다. 틀렸죠? 여럿이면 각자 대리가 원칙이라고 했죠. 틀렸습니다. 오 번 대리인의 기망행위로 계약을 체결한 상대방은 본인이 그 기망행위를 알지 못한 경우에 사기를 이유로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 이게 뭘 묻고 있는 거예요? 하자가, 대리행위의 하자가 누구를 기준으로 할 것이냐, 그 얘기죠? 아, 그 얘기가 아니네요. 오 번은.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오 번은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봅시다. 이 얘기는 반대예요. 반대. 오 번 봅시다. 오 번. 오 번에서는 대리인이 기망행위를 한 거예요. 상대방이 기망행위를 한 게 아니라 대리인이 기망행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있고 대리인이 있고 상대방이 있는데 대리인이 이렇게 기망행위를 했어요. 그러면 상대방은 취소할 수가 있느냐 이 소리입니다. 기망행위가 있으면 취소권 행사 사유가 되잖아요. 그죠? 사기행위. 그래서 근데 이 사기행위가 있을 때, 기망행위가 있을 때 제삼자의 사기가 있는 경우에는 뭐죠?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한하여 취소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대리인이 본인과 같은 편이죠. 그래서 설령 본인이 사기를 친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대리인이 사기를 쳤으면 취소할 수 있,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아시겠죠? 그래서 오 번은 취소할 수 없다가 아닙니다. 그렇고요. 그래서 답은 예, 이 번 나왔습니다. 볼까요? 넘어가 봅시다. 네, 이 번 봅시다. 예, 임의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렇게 나옵니다. 틀린 것을 고르는 겁니다. 틀린 것을 찾아야 돼요. 대리인이 여러 명인 때는 공동대리가 원칙인가요? 이거 너무 쉽죠? 이제 각자 대리죠. 권한을 정하지 아니한 대리인은 보존행위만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대리권은 해석을 통해서 이제 그 대리권의 범위가 정해지는데요. 그 해석을 통해서도 대리권의 범위가 정해지지 아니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권한을 정하지 아니한 대리인은 어떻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대리권을. 권한을 딱 정했으면 모르겠는데 권한이 정하지 아니했어요. 어떤 권한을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대리인이. 그런 경우에는 대리인은 어떤 행위를 할 수 있죠? 보존행위를 할 수 있고 성질이 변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있는 이용 또는 개량행위를 할 수 있다는 법 규정이 있죠. 그래서 보존행위만을 할 수가 있다. 이건 틀렸, 틀렸네요. 그러니까 이용 개량행위도 할 수 있죠. 성질이 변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그래서 틀린 내용입니다. 디귿 봅시다. 유권대리에 관한 주장 속에는 표현대리의 주장이 포함되어 있나요? 이것도 틀렸네요. 왜죠? 표현대리는 성질이 예, 무권대리죠. 무권. 그래서 유권대리를 주장했다고 하더라도 표현대리가 무권대리이기 때문에 이 표현대리를 주장한 것을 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되겠네요. 맞죠? 다음 페이지 볼까요? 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틀린 것 X 표시합시다. 대리행위가 강행법규에 위반하여 무효가 된 경우에는 표현대리가 적용되지 아니한다. 이게 맞는 얘기죠? 이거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우리가 이제 표현대리를 지금 보고 있는데 표현대리의 공통적인 적용 요건이라는 게 나옵니다. 표현대리는 백이십오 조, 백이십육 조, 백이십구 조 해가지고 사유가 다 다릅니다. 각 사유들이 있어요. 조, 그 조문마다. 그래서 그럼 한번 기억할 때는 백이십오 조 뭐죠?
수권. 수권 표시가 있는데 실제로는 대리권을 수여하지 않은 경우죠. 그죠? 백이십육 조는 뭐죠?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라고 하고, 백이십구 조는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라고 하죠. 그죠? 이 세 가지의 사유가 있는데 이 세 가지의 사유에 상관없이 표현대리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딱 똑같은 것들이 있어요. 뭐냐? 우선 이렇게 표현대리도 유권대리처럼 삼면관계가 이렇게 만들어져야겠죠. 그죠? 그래서 이 행위가, 이, 그러니까 표현대리 행위죠. 표현대리 행위가, 표현대리 행위가 유효해야 돼요. 유효. 그리고 이 병은 선의, 무과실, 이것은 공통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표현대리는 이렇게 표시를 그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 을이라는 사람이 대리권은 없는데 그 나머지 행위는 다 유효하다. 그래서 표현대리 행위 자체는 유효해야 한다. 이 소리는 뭐죠? 표현대리 행위가 유효하다는 건 백삼 조 위반이라거나, 그 표현대리 행위가 백삼 조 위반 뭐죠? 반사회 질서 행위면 안 되죠. 무효니까. 백사 조라든지, 백사 조는 불공정한 법령이죠. 이것도 무효니까 안 되죠. 그리고 만약에 이 표현대리 행위가 어, 토지거래 허가 대상 토지인데 그 허가 없이 어떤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무효죠. 거기, 거기는 이제 허가를 받아야 하니까 그 허가를 받아야 유효가 되는 그 토지잖아요. 이렇게 무효가 되는 행위를 대상으로 이 표현대리 행위는 적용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 일 번 설명했고요. 이 번 봅시다. 본인의 허락이 없는 자기계약이라도 본인이 추인하면 유효한 대리행위가 될 수 있다. 이게 무슨 얘기죠? 자기계약은 대리인이 할 수가 있나요? 자기계약이 그럼 뭔가요? 자기계약이 대리인이 본인의 대리인으로서 하면서 자기가 당사자가 되는 계약을 자기계약이라고 하죠. 자기계약은 원칙적으로 무효다, 유효다? 예, 무효입니다. 무효. 자기계약은. 왜냐하면 본인의 이익이 해쳐질 수가 있기 때문에 무효인데, 본인이 무효입니다. 무효. 무권대리죠. 무권대리. 그러니까 자기계약을 했으니까 대리행위로 했으니까 무권대리행위죠. 무권대리행위가 되는데 본인의 허락이 없으니까 무권대리행위가 되는 거예요. 본인 허락이 있으면 그런 자기계약도 유효한 대리행위가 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본인의 허락이 없는 자기계약은 무권대리행위입니다. 근데 본인이 추인을 한답니다. 추인하면 어떻게 되죠? 소급해서 유효가 되죠. 유효한 대리행위로 될 수 있다. 맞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그럼 삼 번 볼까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의 무권대리. 본인의 추인 여부에 관계없이 확정적으로 유효하다? 무효하다죠? 우리가 이제 우리 그 민법 조문에 보면요. 음, 무권대리를, 무권대리를 계약의 무권대리, 그 다음에 단독행위의 무권대리 이렇게 나눠요. 그래서 이렇게 정확하게 보면 이게 아마 백삼십오 조까지가 내용이고 백삼십육 조를 단독행위의 무권대리로 규정을 했습니다. 근데 단독행위의 무권대리 같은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그럼 단독행위가 또 나눠지잖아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있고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같은 경우에 이 무권대리 규정을 적용할 필요가 있을까요? 무권대리 규정은 뭐죠 주로? 뭐 추인, 최고, 뭐 철회, 또 뭐 있죠? 백삼십오 조의 책임을 묻는 거. 그러니까 무권대리인한테 상대방이 책임을 묻는 거. 그죠? 무권대리, 무권대리인의 책임, 무권대리인의 책임, 이런 걸로 규정이 되어 있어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는 이런 적용을 적용할 필요가 있을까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는 상대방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뭐 상대방이 최고를 한다거나 뭐 철회를 한다거나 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적용이 안 돼요. 근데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는 단독행위지만 그 상대방이 그 무권 대리행위에 동의를 해서 한다거나 아니면 별다른 이의 제기를, 이의 제기가 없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 계약의 무권대리 규정을 적용할 수 있다는 규정을 두고 있는 거죠. 왜냐? 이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는 어떻게 보면 약간 계약이랑 유사한 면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삼 번은 완전 틀린 얘기잖아요. 상대방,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도 아니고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라고 해요. 그러면 확정적으로 무효입니다. 확정적으로 무효죠. 아예 적용 자체가 안 되니까 그냥 무효가 되는 겁니다. 왜냐면 무권 대리의 효과는 원칙적으로 무효니까. 아시겠죠? 사 번 봅시다. 대리인이 자기의 이익을 위한 배임적 의사표시를 하였고 상대방도 이를 안 경우에 본인은 그 대리행위에 대해 책임이 없다. 답은 나왔네요. 이것은 맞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죠 이게? 대리권 남용이라고 기억하시나요? 대리권 남용. 대리권 남용이 뭐죠? 대리권 남용이라는 것은 대리인이 어, 본인이, 본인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일을 해야 하잖아요. 대리행위를 해야 하는데 자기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위해서 그 권한 범위 내에서 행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딱 보면 우리가 비진의 표시 배웠잖아요. 비진의 표시. 비진의 표시랑 유사하다고 보는 거죠, 이게. 비진의 표시는 그 내심의 효과 의사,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죠. 근데 이 대리권 남용도 표시는 대리행위를 한 거예요. 마치 본인을 위한 것처럼 표시를 했는데 실제로는 자기를 위한 거니까 이게 일치하지 않는 거랑 비슷한 것처럼 보여서 이 비진의 표시 규정을 유추 적용해서 뭐라고 했죠? 유추 적용하면 어떻게 되죠? 비진의 표시는 원칙이 유효고, 예, 원칙이 유효죠. 원칙이 유효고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무효가 되는 게 비진의 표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대리권 남용 행위를 했는데 상대방이 이를 알았죠. 알았을 경우에는 무효가 되니까 무효가 되면 어떻게 되죠? 본인은 책임이 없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사 번 봤고요. 오 번 봅시다. 권한을 정하지 아니한 임의대리인은 본인의 미등기 부동산에 관한 보존등기를 할 수 있다. 봤던 얘기인데 권한을 정하지 않은 임의대리인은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다고 그랬죠? 보존. 하나 더. 성질이 변하지 않으냐는 범위에서 이용행위, 개량행위를 할 수 있죠. 그죠? 이 두 개를 할 수가 있는데 미등기 부동산에 대해서 보존등기를 한답니다. 본래 이 어떤 부동산은 뭐 보존등기를 반드시 해야 할 의무가 있는 건 아닙니다. 안 할 수가 있어요. 안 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 보존등기를 하면 특별히 뭐 어떤 음? 뭐가 막 변하는 행위인가요? 그냥 보존등기를 그냥 하, 할 뿐이죠. 그죠? 그래서 이 보존행위입니다. 현상유지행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할 수 있다. 맞겠죠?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미등기 부동산에 대한 보존등기가 보존행위냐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보존행위 또 뭐가 있었죠? 뭐 소멸시효의 중단, 또 부패하기 쉬운 물건의 뭐 처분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 오 번은 이렇게 풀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답은 예, 삼 번 나왔습니다. 예, 다음 페이지 볼까요? 표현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이번에는 옳은 것입니다. 옳은 것. 옳은 것입니다. 본인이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하지 않았지만 수여하였다고 상대방에게 이게 백이십오 조 얘기한 거죠? 실제로 대리권 수여가 없는데 대리권 수여 표시를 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상대방이 통보한 경우에 그 타인이 통보받은 상대방 외의자와 본인을 대리하여 행위를 한, 한 때는 민법 제백이십오 조의 표현대리가 적용된다. 무슨 얘기죠 이게? 타인이 통보한, 타인이 통보한 상대방 외의자와 상대방 외의자랍니다. 통보는 그 상대방이랑 했는데 상대방 외의자와 한 경우죠. 이게 무슨 얘기죠?
백이십오 조 같은 경우에는 그 상대방이랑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광고를 했다. 아니면 우리가 뭐 판례 보면 뭐 명함 같은 것을 뭐 지배인이라는 명함을 이렇게 쓰는 것을 용인을 해줬어요. 만약 본인이. 그럼 그게 대리권이 실제로는 없는데 그런 어, 명함을 쓰는 행위, 이런 것을 용인을 해줬다는 것은 대리권을 수여했다는 것을 표시한 행위잖아요. 근데 특정 상대방에 대해서만 표시했어요. 본인이 이 을 있는데 이 사람한테 어 내가 을한테 대리권 수여를 표시를 대리권 수여를 했어 하는 것을 표시를 했어요. 명함 같은 걸 통해서. 그럼 이 병은 보호를 받아야 하죠. 근데 정은 그런 명함을 받은 적도 없고 갑한테 그런 언지를 받은 적도 없어요. 이 사람이랑 거래를 했다고 하더라도 백이십오 조가 적용될 수 없죠. 그 얘기입니다. 이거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저도 이제 딱 보니까 어 이거 뭐지 했는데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음, 충분히 이해할 만한 내용입니다. 네, 틀렸죠? 바로 틀렸네요. 두 번째 볼까요? 틀렸고 이 번 표현대리가 성립하는 경우 과실상계의 법리를 적용하여 본인의 책임을 경감할 수 있다. 틀렸죠? 이것도 자주 나오는 지문이죠? 무슨 얘기죠? 표현대리는 그냥 계약상 책임을 본인한테 인정을 하는 거죠. 그죠? 어떤 사유가 있는데, 표현대리 사유가 있는데 그게 인정이 된다면 본인한테 유효한 대리행위가 있던 것처럼 그 계약상 책임을 바로 효과를 부여하는 게 이제 표현대리이기 때문에 이 과실상계라고 하는 것은 불법행위 책임이나 채무불이행 책임이 있을 때 양쪽의 과실을 깎아서 한마디로 과실을 비율을 고려를 해가지고 배상 책임을 규정할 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계약 책임을 그러니까 백 퍼센트 다 이행하는, 이행하는 책임에 대해서는 과실상계 법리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이거 자주 나오는 질문입니다. 그럼 삼 번 볼까요? 민법 제백이십구 조의 표현대리를 기본대리권 하는 민법 백이십육 조의 표현대리는 성립될 수 없다. 성립될 수 있죠. 기본대리권은 넓게 인정을 하고 우리가 이 기본대리권 백이십육 조의 기본대리권에 대해서 아, 백이십구 조를 응? 기본대리권을 해서 그 다음에 백이십오 조를 기본대리권 해서 백이십육 조의 월권행위에 따른 표현대리가 인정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틀린 겁니다. 사 번 볼까요? 대리행위가 강행법규에 위반하여 무효인 경우에는 아, 문제 참 쉽네요. 표현대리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확실한 답이 하나 있죠? 표현대리 행위는 유효한 법률 행위여야 하니까 이렇게 강행법규 위반, 무효인 행위죠? 맞습니다. 그래서 사 번은요. 그리고 유권대리 주장 속에는 표현대리 주장이 포함, 어, 이것은 자주 나오는 얘기죠. 이것도 유권대리, 표현대리, 표현대리는 무권대리. 그러니까 어, 유권대리를 주장했는데 무권대리 주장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예, 사 번이죠. 사 번.
넘어갑시다. 오 번 봅시다. 오 번. 갑은 을에게 자신의 X토지에 대한 담보권 설정의 대리권만을 수여하였으나 을은 X토지를 병에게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그 표현대리죠? 백이십육 조 표현대리죠, 지금. 권한을 넘은 행위잖아요. 기본 대리권이 담보권 설정 대리권인데 지금 매매 계약을 체결한 대리 그 행위를 했잖아요. 월권을 행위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을은, 을이 누구죠? 갑이 본인이고 을이 지금 대리인이죠. 어, 병이 상대방이겠네요. 그죠? 근데 어, 표현대리 주장을 병이 안 하고 을이 했다고요? 아, 이거 있을 수가 없죠. 표현대리는 이 사람이 상대방이 이게 무권대리잖아요. 표현대리가 원칙적으로 무권대리인데 표현대리 사유가 있어요. 만약에 이, 이, 이 경우처럼 백이십육 조 사유가 있다고 봅시다. 그런 경우에 표현대리를 주장하는 거잖아요. 병이 상대방이 주장하는 거지 이 을이 주장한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틀렸습니다. 이 번 볼까요? 표현대리가 성립하는 경우에 병에 과실이 있으면 과실상계하여 경감할 수 있다. 이거 계속 나오죠. 표현대리 같은 경우에는 과실상계가 적용될 수 없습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병은 계약 체결 당시 을에게 그 계약을 체결할 대리권이 없음을 알았더라도, 아, 악이네요. 악이. 병이 악인가 보죠. 예, 악입니다. 계약을 철회할 수 있다. 틀렸죠? 이 현재 이제 표현대리 파트지만 표현대리는 무권대리이기 때문에, 그죠? 무권대리의 일종입니다. 표현대리. 그래서 무권대리 나온 조문들 있죠. 뭐 추인권부터 해가지고 최고, 철회, 백삼십오 조의 상대방에 대해서, 그러니까 대리인에게 묻는 뭐 책임, 대리인에게 묻는 책임, 이렇게 네 개인데, 이 백삼십오 조는 표현대리 같은 경우에는 적용이 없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근데 하지만 이 추최철 다 치으시네요. 이 추최철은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현재 무권대리잖아요. 표현대리면서 무권대리인데 이 사람, 이 병은 철회권을 행사할 수 있겠죠. 철회권. 철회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서, 철회권은 선의자만 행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에서는 지금 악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철회권을 행사할 수 없답니다. 없다. 아시겠죠? 사 번 볼까요? X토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있는 경우에 토지거래를 받지 못해 계약이 확정적으로 무효가 되더라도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행위가 확정적인 무효래요. 표현대리 행위에서. 그럼 안 되죠. 유효한 법률행위라니까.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러면 답은 오 번에 있겠네요. 을이 X토지에 대한 매매계약을 갑명의가 아니라 자신의 명의로 병과 체결한 경우에 병이 선의 무과실이라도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없다. 이것은 뭐 맞을 텐데 왜 맞죠? 표현대리 행위라는 것은 대리 행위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나와야 하고 뭐 표현대리인이라고 합시다. 표현대리인이 나와야 하고 상대방이 나오는 삼면관계가 형성이 돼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갑명의가 아니라 자신의 명의로 체결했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냥 자신의 명의로 그냥 체결을 했어요. 그래서 자신의 행위가 되는 거죠. 자신의 명의로 체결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현명하지 않은 경우에는 자신의 행위로 본다는 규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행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표현대리가 나올 여지가 없죠. 표현대리는 이렇게 본인이 나와야 돼요. 본인. 그래서 자신 명의로 한 경우에는 성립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 번이 맞는 겁니다. 예, 육 번 봅시다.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의 설명으로, 예, 이건 옳은 겁니다. 옳은 거. 기본 대리권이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도 표현대리는 성립할 수 있다. 이건 틀렸네요. 백이십육 조 얘기를 한 거잖아요. 지금 백이십육 조. 백이십육 조는 음, 갑, 을, 병 있고 기본 대리권, 월권행위, 병이 정당한 이유, 뭐 이렇게 인정이 돼야죠. 근데 기본 대리권이 있는 상태에서 그 권한을 넘은 경우 월권행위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기본 대리권이 있는 상태에서, 이게 기본 대리권 범위라고 하면 여기 있는 행위를 하는 겁니다. 기본 대리권을 넘는 행위, 여기 있는 행위를. 그죠? 그래서 기본 대리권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요. 네, 틀렸습니다. 복임권 없는 대리인이 선임한 복대리인의 권한은 기본권이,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없다. 이거는 그냥 감각적으로 푸셔야 돼요. 감각적으로. 사실 이걸 막 이렇게 갑을병 다, 갑을병을 꼭 그려야 하는 상황도 있지만, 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시간이. 여러분이 처음 공부하시기 때문에 이걸 그리면서 계속 공부를 하시면서 점점 시간이 단축이 되어야 하는 거잖아요. 단축이. 근데 나중에 딱 시험장 가서는, 아, 기본 대리권 아주 넓어. 응? 넓어. 그래서 이 뭐 복임권 없는 대리인 선임한 본인 대리인의 권한은 기본 대리권 될 수 없다. 틀렸겠죠. 웬만해서 기본 대리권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예? 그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푸셔야, 나중에는 그렇게 푸셔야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어, 이건 너무 쉽죠? 강행규정 위반, 표현대리 안 된다.
아시겠죠? 사 번. 그리고 법정 대리권을 기본 대리권의 표현 대리는 성립할 수 없나요? 기본 대리권도 없죠. 법정 대리권도 되고 임의 대리권도 되죠. 틀렸네요. 그죠? 오 번이 답이겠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대리인에게 대리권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 여부는 대리행위 당시. 이건 너무 쉽죠? 법률행위는 법률행위를 할 그 당시를 기준으로 대부분 다 판단을 합니다. 뭐 예외가, 예외가 있는지 정확하게 그건 뭐, 어, 법이라는 게 워낙 넓은 영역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배우는 적어도 시험 범위에서는 거의 대부분 그 법률행위 시를 기준으로 모든 걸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그냥 설령 이걸 본 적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냥 법적 마인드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 그렇지, 행위 당시지, 맞지 하면서 답을 찾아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 번 맞습니다.